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삼백팔십일 페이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제일, 이 여전도국 여름성경학교 감사 캠프 찬조 예물 드렸습니다. 제삼 남전도국 또 제삼, 사 여전도국에서 찬조 예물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또 복음의 공동체 안에 어린 생명들의 캠프를 위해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고 기도하며 귀한 예물로 찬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협조하는 모든 기관마다 복을 내리시고 또 이 예물을 통해서 어린 생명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복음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물질을 구별한 그 자리가 비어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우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나눌 때 성령께서 조명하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내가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기도하고 내려가셨네. 오늘 분반 공부가 있는 날이라. 아, 오늘 나영경 집사님 기도 참 잘하셨네요. 어, 마음에 어, 교회 주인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감사하네요. 어, 오늘 제가 어, 제 마음을 아주 설레이게 하고 기쁘게 하는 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가 어, 이제 사모에게 질문을 했어요. 부흥회를 지나고 나서 뭐라고 질문했냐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죠? 어, 그러니까 주일학교를, 야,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는 어, 수준 또 마음가짐이라는 게 너무나 고마웠고, 주일학교를 담당하고 있는 사모도 고맙고, 우리 앞에 계신데 우리 홍은영 집사님 보람차죠? 어, 나 보, 진짜 감동이야. 어, 목사의 보람을 느끼게 하는 순간이었어. 어, 우리 채훈이 교육국장님 감사하고, 지금 옆에 없는 분들이 지금 대부분 교사로 지금 내려갔는데 또 교사분들 감사하고, 어, 어떻게 어, 주일학교 아이가 그런 질문을 할까? 어, 감사하네요. 어, 금요일, 이번 금요일하고 토요일에 캠프가 있는데 어, 기도 많이 해주세요. 어, 또 하나 기도 제목은 어, 저희 교회가 운동장을 조그맣게 하나 만들면서 어, 원래는 제가 어, 앞장서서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목사가 막 사업할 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원래는 이랜드 아시죠? 서울 에프씨 그 축구 프로축구단에 이렇게 밑에 있는 축구 서울 이랜드 그 축구 교실이 있어요. 그 채, 그 체인전처럼 이렇게 하잖아요. 다 연계돼서 막 응원도 하고 운동장도 같이 쓰고 이제 막 잠실에 가서 할 수 있고 막 그런 특혜가 좀 있거든요. 제가 운동장을 하면서 일 층을 트레이닝실로 그냥 확 바꿔가지고 어, 그걸 좀 약간 사업자를 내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목사 그거는 좀 그러니까 어, 우리 성도님들 중에 누가 그걸 좀 하시면 어떤가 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어, 그럼 이 동네에서 축구 좋아하는 아이들이 다 올 거 아니에요. 어, 지금 해봐야 주일학교 자기 단짝 애들 데리고 오는 정도 수준인데 그때 정도 되면 뭐 요새는 여자 축구도 유행하니까 부평초등학교니 뭐 이 주변에 학교 있는 아이들이니 뭐 다 올 거 아니에요. 애들만 오나? 어, 엄마 아빠가 또 애들은 어디서 축구하나 보러 다 또 교회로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한 번도 오게 하기도 힘든데 자기들이 어? 어, 와서 교회가 여기 있고, 그래서 저는 그 아이들하고 어, 축구 캠핑도 하고 그 아이들하고 지역 봉사를 위드블레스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엄마 아버지랑 같이 와서 지역 봉사도 하고 또 거기서 축구 잘하고 어, 마인드가 준비된 아이들을 또 어, 선발해가지고 어, 미얀마에 축구장 만들어놨잖아요. 전천후로. 거긴 국제규격으로 만들어놔요. 우리 거보다 훨씬 좋거든요. 거기 가서 청소년 축구 대회도 열고 그래서 A매치 경험도 시키고 세계관을 좀 그 여행 데리고 가서 그냥 말 한마디 한마디가 아이들한테는 다 교육이지. 그러면 기독교적인 사고를 가진 코치나 감독이나 목사나 성도님들이 따라가가지고 어, 보필을 하고 서포트를 해주면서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들에게 있어서는 어, 복음의 훈련이 되는 거죠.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사업자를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어, 뽑고 싶어서 이력서를 또 받았더니 뭐 사업성이 있네 없네 해가면서 <laughs> 집이 머네 가깝네 해가면서 어, 또 답이 없는 거야. 근데 지난 월요일 날 부흥회 시작하기 오전에 어느 젊은 삼십 대 초반 남자 둘이 애 하나 달고 이제 왔어요.
어, 다산하고 별내 이런 어, 진접 포함해서 이제 축구 선수들을 길러낸 레슨을 하시는 분들인데 어, 운동장을 좀 사용할 수 있겠나 주중에. 그래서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또 깜짝 놀랐어요. 여기 뭐 갑자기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요. 맛있는 교회인가? 진접에 있죠. 문거산에 그 위에 사거리에 맛있는 교회 상가에 있죠. 그 우리 시찰이거든요. 제가 아파서 잘 안 나갈 때 들어오신 분이 계신데, 개척해서 들어오신 분이 계신데 그 교회 다닌다 그러더라고요. 또 교회 다니시는 분이 왔으니까 또 고맙잖아. 그래서 제 이야기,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어, 꿈을 갖고 있는 이야기를 잘 하면서 어, 축구의 진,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목사니까, 어, 물론 돈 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지역 아이들을 위하고 지역을 섬기고 세계관을, 어, 복음적인 세계관을 실현시킬 수 있는 마음이 있으면 한번 잘해보자. 어, 주일, 주일날 우리 장로님들하고 얘기하고 어, 그리고 어, 전화드리겠다. 제가 그랬거든요. 뭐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사람들인지 아닌지는 기도해봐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기도해달라. 그럼 주중에 우리 시설을 좀 쓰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우리가 할 수 없는데 그 사람들이 대신 와서 지역의 아이들 축구 가르쳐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일로 오겠죠. 그럼 누구든지 또 교회 마당을 밟겠지. 그러면 또 교회가 여기 있는 줄 알겠죠. 어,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한테 어, 자, 축구 교실이 잘 되면 우리 위드블레스하고 이렇게 좀 어, 협력하는 사역도 하고 티나, 티나머니 인터내셔널하고 좀 이렇게. 목사님 교회는 축구팀이 없나요? 그래서 아, 우리 문화국장님이 <laughs> 계신데 여자 축구팀을 만들어 보고 싶어 하신다. 그랬더니 아, 좋죠 막 이러더라고. 아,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파트너로 보내주시는 사람인지. 우리 이종국 집사님 통해서 오기철 집사님 오셔가지고 우리 교인도 아닌데 시즌만 되면 목요일 날 와서 그 찬송을 준비해서 와서 앞장서서 해주고 돕는 자가 우리 파트너십을 갖게 되는 거죠. 아, 그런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분들이 오면 좋겠죠. 어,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이번 주에 그분들을 제가 이제 다시 두 번째 만나게 되는데 어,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부흥회가 있고 나서 부흥회 때 또 이런 조, 어, 소식이 있어 제가 기뻐요. 실제로는 부흥회 때 제가 불을 받았거든. 그래서 제가 좀 업됐어요. 부흥회 기간 동안에 막 너무 좋아가지고 티는 안 내고. 첫날 두 번째 날 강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기분 좋은 걸 참느라고 제가 애를 많이 썼는데 몸이 뜨거워지고 불이 들어왔다니까 여기에.
저한테 기도, 신앙, 상담 받는 분들 아시죠? 가슴에 불 들어오면 뭔지 모르시는 분 계신가? 저는 심장이 아프니까 아픈데 손 얹으라고 했는데 요 손에서 불이 확 들어갔거든, 이 안으로. 오, 심장이 낫겠구나. 어, 하나님이 고쳐주시겠구나. 건강하겠구나. 할렐루야. 그 마음도 있지만 가슴에 불이 들어가면 또 다른 축복이 있습니다. 그 내가 아, 목사가 뭐 직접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니까 축복, 어, 축복을 받는데 우리 성도님들 사이에 어, 좋은 소식이 있는 분이 계시겠구나. 물질복의 축복이거든, 이거는. 누군가 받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제가 어, 기도합니다. 어, 마음으로 아멘 하시는 분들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내가 평신도면 이렇게 아멘 안 해 나갔으면 어, 제일 크게 해가지고 그, 그게 내 걸로 딱 만들지 아멘 이렇게 안 하지. 거룩한 욕심이 좀 있어야죠. 목사가 간증하고 이게 불이 들어왔습니다, 가슴 속으로. 그럼 그게 내 거지 목사 건가? 아멘하고 해야죠. 할렐루야. 부흥회가 끝나면 이게 정말 어, 감지가 잘 안 되는 분들도 있지만 이 성회라고 하는 거는 좋은 기관이에요. 내가 어, 영적인 감각이 둔, 둔해져서 어, 느끼지 못하는 거지, 성회에 참여한다는 거는 축복입니다. 이 마지막 때가 갈수록 더 그런 거예요. 어, 이렇게 어, 사이즈에 비해서 이렇게 성회를 하는 것 자체가 은혜예요. 안 하거든 보통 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적으로 항상, 저는 좋은 지금 부흥회를 지나서 너무 좋은 영적인 감각을 갖고 있어서 어, 지금 감사한데, 마음으로는 어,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러잖아요. 우리는 어, 장로교인데 감리교를 창시한 사람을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보냐면 웨슬레로 보죠. 웨슬레, 감리교 창시자, 신학자입니다. 그 웨슬레가 활동할 때 핍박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하고 사회 정부나 정치와 이거에 완전히 기존의 기득권을 가진 종교인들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어, 그런 신학적인 신학자들은 막 이제 옳은 소리 바른 소리를 하니까 막 핍박을 많이 받았다. 막 사람들이 지나가면 침 뱉고 진짜 막 돌 던지고 계란 던지고 진짜 그랬죠, 그때는. 그런데 어느 날 이 웨슬레가 말을 딱 타고 가는데, 전에 같으면 막 야유가 나오고 막 돌이 날라오고 이랬는데 그날은 말을 타고 쑥 가는데 돌이 안 날라오는 거예요. 그 책에 보면 그냥 기도했겠죠. 근데 책에 보면 이 사람이 말에 탁 내려가지고 무릎 꿇고 기도를 했답니다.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내가 지금 제대로 살고 있는 겁니까?
내가 이 세상에서 어, 크리스찬의 삶을, 정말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려고 하는데 돌 던지는 사람이 없네요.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겁니까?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그런데 그 기도 중에 돌이 하나 날라왔대요. 전 보지 못했는데 책에 그렇게 써 있어. 그 사람 책에. 돌이 날라왔대. 그래서 다시 기도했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제대로 살고 있군요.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어, 항상 그 위기를 대비하는 의식을 가지고 있는 위기 의식 자체가 다른 거죠. 우리는 그런 일이 안 생기길 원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을 크리스찬으로 살면 당연히 핍박이 있고 당연히 저항에 부딪힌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성경의 창세기 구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그 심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로 심판을 하시죠. 그러니까 하늘이 열려서 비가 내리고 땅이 터져서 막 물이 솟아올라서 홍수가 나는 거예요. 홍수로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는 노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노아가 기가 막히게 그 하나님의 심판, 원래 하나님의 심판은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 그 심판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죄, 죄로 인한 결과를 스스로 감당할 사람은 없어요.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 죄의 결과는 죽는 거기 때문에 사람은 죄로 인해서 죽는 거지 그걸 스스로 극복해내서 안 죽고 버텨낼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게 심판의 의미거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그 홍수의 심판을 스스로 뭐 물에서 둥둥 떠서 스스로 살아낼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게 그 심판의 정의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살아남았어요. 그러니까 야, 기가 막힌 거죠. 노아가 하나님의 극적인 은혜를 받은 거예요. 진짜 대단한 은혜를 받은 거죠. 왜냐하면 다 죽어야 되는데 살아날 방법도 없는 건데 거기서 하나님의 구원, 건지심을 받은 거니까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 방주 안에 거했다는 그 자체가 은혜인 거죠. 성경이 그 창세기 구 장으로부터 그 물로 심판하시는 과정을 겪으면서 이제 노아가 방주에서 나옵니다. 나오고 뭐 별다른 내용은 없지만 세월이 한참 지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가지 사건을 딱 이야기하죠. 그래서 홍수 사건, 홍수의 심판의 이야기 다음에는 다른 스토리가 없어요. 딱 하나 스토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노아에게 두 가지가 딱 주어집니다. 하나는 포도나무, 그래서 포도 짓는 농사를 하게 돼요. 이 포도나무, 포도나무를 가지고 농사를 짓다 보니까 뭐가 생겼냐면 포도, 포도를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포도주가 생겼어요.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이 포도주를 내 피로 상징하고 뭐 이래서 그렇지, 실제로 구약적인 해석을 하면 포도나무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지만 포도주는 가나안 땅의 타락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구약에서는. 그런데 그 극적인 탈출, 극적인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은혜를 입은 노아가 방주에서 탁 나왔을 때, 말하자면은 세월이 좀 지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노아 앞에 두 가지가 딱 놓여지는 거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딱 지내고 나면 반드시 앞에 놓여있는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축복으로 상징되는 포도나무가 있고, 하나는 가나안 땅의 타락으로 상징되는 포도주가 탁 놓여요. 그래서 성경이 기록해요. 대단한 심판 이후의 구원의 역사를 이야기하는데 다른 거 일절 이야기하지 않고 뭘 이야기하냐면 노아가 술을 그냥 포도주 그냥 먹은 거야. 가지고 옷을 벗고 그냥 뻗어, 뻗어 자고 있는 거야. 그거를 셈과 함과 야벳, 이 노아의 세 아들이 딱 보게 되는 거죠. 옷을 홀랑 벗고 그냥 누워서 자니까 추하잖아요. 그 추한 모습을 이제 아들들이 보게 됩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지적하고 이제 고발하고, 셈과 야벳이 뒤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그 아버지의 그 수치를 덮어, 수치스러움을 덮어주는 거죠. 그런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졌어요. 하나님의 그 극적인 구원의 심판에서 살아나는 그 정말 극적인 구원의 역사를 기록한 성경 다음에 나온 이야기가 좀 수상한 거죠. 이런 이야기를 할까? 우리는 분명히 좋은 때가 있으면, 편안한 때가 있으면 우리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지속될 것을 소원하고 꿈꿔요. 이 평안함과 이 안전함이 깨지면 어떡하나 염려를 한다고요. 아까 웨슬레라고 하는 신학자 이야기를 했죠. 평안하면 이것이 이 평안함이 유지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실제로는 크리스찬들은 마귀의 공격을 받고 막 세상의 시련을 당하고 이게 정상이거든요. 우리가 평안하고 우리가 안전하고 안락하고 야 이제 다 이룬 것 같다, 야 지금 참 좋다, 이 꼴을 보질 않거든 마귀가.
노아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술 취함으로써 큰 위기에 맞닥뜨렸습니다. 그러니까 받은 은혜와 축복을 이렇게 쏟아버리지 마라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받은 은혜를 위기로 만들지 않고 더 큰 은혜와 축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거를 좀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아요. 가만히 있으면 굳어. 우리 예를 들어서 여기 팔 다치면 기부스 하잖아요. 기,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부스를 하는데 요걸 한 달하고 두 달하고 석 달 하잖아요. 석 달하고 기부스를 딱 풀리면 요 손목이 내 마음대로 움직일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안 움직여요. 그래서 요걸 움직이기 위해서 따로 또 재활을 받아야 돼. 그래도 안 움직이면은 재활치료사가 와서 막 손목을 꺾고 막 발목을 꺾어가지고 그 굳은 거를 막 움직이게 막 만든다. 편안하게 가만히 있으면, 은혜 받은 게 좋아서 이, 이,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굳어요. 굳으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요거를 우리 신앙으로 재해석을 해서 말하자면은 굳어버리면 움직일 수 없어서 헌신 봉사도 안 되고 하고 싶은 마음도 사라지고 꽁꽁 숨고 싶은 마음이 들어와요. 그러면 그렇지 않고 은혜를 받아서 더 큰 은혜와 축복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하나님은 가만히 있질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는 사도행전에 보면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라고 하는 것처럼 계속 어디론가 막 가요. 하나님이 주는 축복을 제가 기도할 때 이렇게 표현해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넘치면 어떻게 되죠? 흘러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해서 흘러야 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좋은 시간을 보내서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 야, 이 상태가 계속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위기가 찾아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은혜 받았다 생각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은혜가 멈춰서 머물러 있지 않도록, 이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그 받은 은혜를 사명과 연결시켜서 이 내가 받은 은혜가 빨리 흘러 넘쳐 어, 누르고 흔들어 넘쳐 흘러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받으면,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은혜를 받으면 사명을 감당하자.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은혜를 받고 가만히 있으면 굳어지고, 굳어지면 병들고, 병들면 어떻게 돼요? 불행해지는 거죠. 은혜를 받으면 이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나에게 머물러서 썩지 않도록 흘러갈 수 있도록 사명을 감당하라 하는 거예요. 결국 둘째 아들은 하나님 앞에 저주받고 허물을 가려준 이 두 아들은 하나님의 축복의 반열에 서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잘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받은 은혜를 우리에게서 머물러서 내가 그것이 평안하다 이렇게 주고 있는 걸 원하지 않고, 은혜를 받았으면 그게 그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받았으면 이 사랑을 빨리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라 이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가서 덮어주고 더 사랑하고 희생하고, 은혜를 받으면 크리스찬들은 좀 세상을 희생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 그렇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했죠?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은혜 받았으면 뜨거운 마음으로 사랑을 하는데, 어, 이 사랑하라라고 하면 우리에게 사랑의 대상이 있죠. 나 위에 많은 이웃들, 성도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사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어디론가 이렇게 흘러가는 이 그림이 그래요. 어디론가 이렇게 흘러가야 돼. 그냥 하나님의 은혜가 한 곳에 이렇게 머무는 거는 좋은 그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그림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가 어떤 방법으로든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게 하나님 자녀가 이 세상을 사는 방법이에요. 어, 인생 그렇게 보니까 어, 길지 않은 것 같아. 어, 어, 어렸을 때 생각하면 한참 걸리는 것 같은데 어, 좀 사니까 어, 인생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가치 있게 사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어, 헛되하게, 헛되이 살지 말고 가치 있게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뜨거운 마음으로 헌신하고 희생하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걸음 가운데도 성령께서 인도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